뚜아 뚜레입니다. 우리 밤낮으로 달리는 치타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또 하나 쓸모없지만 그래도 그럴싸한 거 하나 더 가져왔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솔로레이드 챌린지 모드는 반드시 일 군부터 쳐라. 왜? 총 합산 딜량이 이십억이 넘어갈 때부터 보스의 방어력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실시간이고요. 우리가 챌린지 모드에서 덱 다섯 개를 다 굴린다고 했을 때 앞에 덱에서 이십억을 이미 넘겨놨으면 누적으로, 그러니까 한 번 이십억이 넘어가면 보스의 방어력은 계속 상승한 상태로 유지가 되는데요. 이게 이제 옛날부터 약간 있던 괴담 같은 거였는데 저도 이거를 제가 확인하려고 확인한 게 아니고 바로 미하라 덱에 데미지를 좀 깎다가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올릴 수 있을까? 이게 어느 순간부터 딜량이 감소를 하길래 도대체 뭐가 문제지? 이 덱에는 사실 생각보다 변수가 있거든요. 바니 에이드의 full charge stack이 끊기는지, 혹은 미하라의 평타, 사슬 스택이 충분히 중첩이 되지 않는지, 이런 이슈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혹시 거기에 원인이 있나, 어떻게 패턴을 최적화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아무리 봐도 지금 정상적으로 풀 딜을 넣어야 하는 상황인데 딜량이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가 아, 옛날에 그런 게 있었지 해가지고 좀 제가 여러 가지 실험을 해가지고 검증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데미지가 사천이백삼십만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총 딜량이 아직 십칠억, 이십억이 안 됐죠? 다시 보시면 네, 이거는 그, 그 전 타이밍에서 캡처를 해서 그런데 어쨌든 이십억이 넘기 전에 사천이백삼십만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십억이 넘은 뒤에는 사천이백십칠만이 들어갑니다. 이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차이는 존재하거든요. 이게 지금 변수를 다 통제한 실험인 게, 니케는 뭐 그런 밸런스나 명중률 뭐 이런 거에 딜량이 오락가락하지 않고 크리티컬이 뜨면 크리 데미지, 크리티컬이 안 뜨면 안 뜬 데미지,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데미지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 버프가 동일하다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미하라 덱 같은 거 굴릴, 굴릴 때도 데미지가 대부분 일정하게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게 얼마나 차이냐 라고 한다면요, 영 점 영영삼 퍼센트입니다. 사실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덱이 만약에 오십억짜리 덱이다. 한 군, 한 덱, 일 군이 오십억짜리 덱이면요. 그걸로 이제 이십억이, 이십억까지 도달하기 전까지 그 차이가 생기는 게 몇 천만 대 혹은 일억에 가깝게도 차이가 벌어질 수 있긴 합니다. 물론 일억까지는 보통 잘 안 나긴 하는데, 그래가지고 결국 우리가 이십억에 도달하기 전에 가장 센 덱으로 딜을 최대한 많이 넣어서 이십억까지 빨리 도달을 하고 그 뒤에 딜을 넣는 게 가장 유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 군을 제일 먼저 치셔야 된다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게 옛날에 떠돌던 괴담 중에서는 공격력뿐만 아니라 방어력도 오른다는 말이 있었는데 이건 제가 아무리 한 이십오억까지도 깎고 테스트를 해봐도 보스의 공격력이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어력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근데 이거 이제 최상위권에서 막 천만대 차이로 순위가 몇 개 갈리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삼 점 영일 퍼센트, 십 점 영일 퍼센트 거기에 딱 걸쳐 계신 분들 같으면 이 몇 천만대 딜 상승이 또 유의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말 악기용 팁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것만 알려드리면 아쉽죠. 우리 기차 패턴 한번 보고 갑시다. 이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기차의 왼쪽 패턴은 터렛을 먼저 쏘고 그 다음 포탑을 쏩니다. 터렛이 즉발, 레이저 같은 거고 포탑이 곡사포, 왼쪽 네 번, 오른쪽 네 번 날리는 곡사포죠. 그래서 그거는 아실 거고, 그걸 파괴하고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포탑을 먼저 쏘고 터렛을 먼저 쏘죠. 이거 알려드리는 거는 뭐 뭘 먼저 공략할지, 혹시 내가 짬덱 굴리다가 맞아서 죽거나 아프다고 하면 뭘 먼저 부술지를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리고, 지금 보시면 왼쪽 포탑과 오른쪽 포탑의 데미지가 다릅니다. 오른쪽이 훨씬 아픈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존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떻게든 살려야 한다, 오 군 짬덱 힘들다 라고 한다면 오른쪽 포탑을 먼저 부수시면 되겠습니다. 포탑이 아니라 오른쪽 터렛이요. 이것도 이제 제가 그거 딜량을 테스트를 하다가 또 발견한 거여가지고 이게 부디 우리 뉴비분들 짬덱 try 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재미있는 사실도 이번에 두 가지 알려드렸고요. 기갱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